YorDleeYa. 네, 트루빈단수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Murder Mystery Machine. 네, 살인 미스터리 머신인데 범죄를 해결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형사가 된 거죠? 사건을 볼까? 프랭크 다니엘스가 틀림없군요. TV에서 봤어요. 누가 신고했죠? 유명한 사람인가 본데? 이웃들이 7시 반쯤에 총성을 들었다더라고. 우리 엄마가 지난 지역 선거에서 저 사람을 찍었어요. 경찰 임금을 인상하겠다고 했던 거 아세요? 경찰 정리하는데 도움이 된다. 관련된 증거들을 연결하여 새로운 대사를 잠금 해제하고 점수를 얻습니다. 보자. 프랭크 다니엘스가 죽었죠. 카펫에 피가 묻어있고 9mm 탄피, 술이 놓여져 있는 건가? 편지칼. 근데 칼자국은 없지 않나? 권총이 여기 있네? 9mm 권총 위에서 똑같이 왼쪽으로 클릭하면, 아, 이렇게? 무기를 가지고 있지만 이곳엔 더 많은 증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열린 창문. 각 현장에서 사건과 관련해 누가 무엇을 왜 어디서 언제 어떻게 하는지 등 다양한 요소와 관련된 질문에 대답해야 합니다. 이렇게 설명이 많아 이거. 연결된 표시를 주목하세요. 선택. 네. 뭐야, 끝이야? 증거 제출한 다음에 기다려야 되는구나. 여기가 권력자들의 방이로군. 대화 좀 해볼까? 용의자. 그래. 안녕하세요. 클라크 형사입니다. 라피노. 질문 드릴까요? 관계. 비서. 바쁜 사람이었다. 프랭크 씨의 성격은? 신사 같은 분. 일중독자. 어젯밤 어디 계셨죠? 남편과 아이들과 집에 있었다. 타코를 먹는 목요일. 감사합니다. 이 사람은 뭐 아닌 것 같기도. 10년간 이렇게 뜨거운 선거전은 못 본 것 같다. 그래요. 선거가 뜨거웠고, 다니엘스는 정치인이란 명성 쌓았다.
다니엘스는 진보 속에 인기 끌었고 권총 판매 규제에 관해서만은 강경한 태도를 보였다. 나날이 지지율이 올라도 현직 주지사를 자리에서 몰아내기란 쉽지 않은 일이지만, 권총에 대한 이야기가 있네. 일정, 수처리장, 개장식, 격식 만찬. 프랭크의 적이 있는지? 그럴 일은 없었어요. 그를 죽이고 싶어 하던 사람은 없었지만. 아, 존슨 주지사님. 존슨 주지사님의 도시계획에 많은 내용에 반대했죠. 그렇습니까? 아니, 모르겠네. 좀 어렵다. 좀 어려워. 이 반짝이는 거 보니까, 봐봐, 이걸 누르면, 왜 반짝이지? 어? 어디? 솔직히 말해. 아내한테 말했지. 생겼다. 로즈마리 다니엘스. 생겼어. 자, 왜? 결혼 생활 때문에. 누가? 다니엘스 씨가. 와우. 힌트 좋아. 이거 힌트 없으면 못 깨네, 이거. 힌트 너무 좋아. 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게임이 상당히 어렵고요. 힌트 없으면 뭐 거의 좀 힘들지 않나. 뭐 추리력이 강하신 분들은 좀 할 수도 있겠는데 좀 복잡하네, 게임이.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